쭉 지금 일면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 개의 오늘 조간 같은 기사를 좀 보여드렸는데 중요한 건 여당이 대법원장 사퇴하라고 압박한다는 내용은 똑같은데 근데 대통령실의 스탠스에 대해서는 조금씩 결이 다르다라는 겁니다. 그럼 대체 왜 이런 차이가 있는 것이냐? 어제 강유정 대변인 얘기 잠깐 들어보고 오시죠.
네, 아직 저희가 특별한 입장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어, 국회가 어떤 숙고와 논의를 통해서 헌법 정신과 국민의 뜻을 반영하고자 한다면 어, 가장 우선시되는 그런 국민의 선출 권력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그런 시대적인 국민적인 요구가 있다라면 한편으로는 임명된 권한으로서는 좀 그 요구에 대한 개연성과 그 이유에 대해서 좀 돌이켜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점에서는 아주 원칙적으로 공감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제 강유정 대변인의 지금 브리핑입니다. 지금 보면 김우영 의원님 입장이 없지만이라고 얘기를 하고 시작을 했어요. 근데 그러면서 또 아주 원칙적으로 또 공감을 합니다라고도 얘기를 했거든요. 그럼 입장이 없는 겁니까? 공감을 하는 겁니까?
음, 조희대 대법원장의 사퇴를 요구하는 정치권의 주장에 대해서는 대통령실은 분명한 입장을 갖고 있지는 않다.
네. 음.
다만 그러한 시대적 요청에 대해서는 그 임명 권력인 사법부는 그 시대적 요청에 대한 그 개연성과 그 이유를 들여다볼 필요는 있는 거 아니냐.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사법부 스스로가 사법 독립을 지키기 위한 사법개혁에 나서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원칙적 입장을 말한 걸로 봅니다.
네. 네. 그럼 의원님, 요렇게 해석을 할 수 있을까요?
네.
일단 방향 자체는 어느 정도 이런 목소리가 나오는 거를 되돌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그런 방향 자체에는 동의하지만 궁극적으로 사퇴는 너무 나간 거고 이거보다 좀 강도를 덜한 상태의 방향성은 동의를 한다라는 차원으로 이해하면 됩니까?
그렇죠. 대통령 행정 권력이 사법부에 대한 사퇴를 결정할 권한은 없습니다.
네. 음.
그렇죠.
네.
어, 국회는 판사 검사에 대한 탄핵 소추권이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대통령의 권한의 영역 안에서 아주 원칙적인 삼권 분립에 대한 입장을 설명한 것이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지금 김우영 의원님 말씀은 대통령실에서 대법원장 나가라 말아라고 얘기할 권한이 없다. 하지만 국회는 소추권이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국회에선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냐. 대통령실은 그런 입법 권력의 얘기를 어느 정도 들을 필요가 있다는 취지 정도만 공감을 표한 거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셨어요. 김대식 의원님.
참 저 오늘날 참 희대의 논란이 좀 벌어지고 있어요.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헌법적으로도 맞지 않고 이거는 국민 정서상도 맞지 않고 이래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대통령 이 대변인은요, 이게 말의 한마디 한마디가 굉장히 신중해야 됩니다.
음.
이것은 국정의 전반에 대한 이야기도 있을 수 있고 대통령의 의지를 나타낸 거거든요. 대변인은 자기의 목소리가 아닙니다. 대통령의 목소리라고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측면하고 거기에서 지금 사법부를 길들이겠다고 하는 취지밖에 더 있지 않지 않겠습니까? 이런 문제고, 그러니까 당장 지금 이 여당에서 어, 이 사퇴 요구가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어, 대통령실에서 긍정적인 답변, 뭐, 그, 뭐 고려해봐야 되겠다, 이런 측면, 이런 부분은 상당히 우리 국민들로 봐서는 굉장히 혼란하게 되는 거죠.
네. 음. 음.
우리나라, 우리나라는 엄연한 삼권 분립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이런 측면에서 보면은 저는 사법부의 길들이기 한 차원이 아니겠냐, 이런 것으로 지금 어, 이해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예.
네. 지금 일단 여당에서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고 여기에 대해서 얘기 좀 들어볼 필요는 있습니다라고 대통령실에서 얘기를 하는 거, 이건 결국은 궁극적으로 공감의 뜻을 얘기를 하는 거 아니겠느냐.
그래서 공감을 한 거지 아닙니까? 예, 예.
이게 어떻게 별개의 다른 거 그냥 들어보라는 차원 그 정도로만 들릴 수 있는 거냐. 결국 사법부 길들이기에 나선 이 여당과 대통령실의 협공이다라는 취지로 지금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사실 여기에 대해서 대통령실의 이 언론에서도 이거 공감이라고 공감이라고 이제 기사가 막 나오니까 이걸 대통령실에서 다시 정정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강유정 대변인의 정정 브리핑 다시 한번 들어보실까요?
어, 대법원장 사퇴 요구에 대해서 그 발언의 앞뒤 맥락을 자른 채 브리핑 취지를 오독한 것에 대해서 좀 다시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아직 저희가 특별한 입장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이라고 입장 정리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선출된 권력과 임명된 권력에 대한 이 얘기를 다시 한번 제가 원칙적으로 설명을 하는 부분으로 보시면 됩니다. 일단 귀담아 듣고 시대적 요구가 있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돌아볼 임명된 권력으로서는 필요가 있다. 이런 요구가 나온 이거 이유에 대해서 이 부분에 대한 삼권 분립과 선출된 권력에 대한 존중감, 여기에 대한 원칙적 공감이라고 표현을 한 거지, 질문에 대한 답을 이렇게 하시는 거는 어, 발언의 앞뒤 맥락을 자른 채 브리핑 취지를 오독한 것입니다.
대한민국에는 이 권력의 일종의 서열이 분명히 있습니다. 직접 선출 권력. 최고 권력은 국민이죠. 국민 주권. 그리고 직접 선출 권력, 간접 선출 권력. 근데 이걸 우리가 가끔씩 망각해요.
강유정 대변인이 다시 한번 정정 브리핑을 했습니다. 제 말을 오독하시면 안 됩니다. 앞뒤 자르면 안 되고 제 얘기는 이재명 대통령이 기자 간담회에서 얘기했었던 그 선출 권력에 대한 그 부분을 얘기한 겁니다. 라고 지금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은 기자 간담회 때 그런 얘기를 했었죠. 사법부의 구조는 입법부가 만드는 거고 권력에도 서열이 있다. 입법부가 구조를 만들고 그 안에서 사법부가 공정하게 재판을 하는 거다라는 취지로 얘기를 했는데 나는 그 얘기를 원칙적으로 얘기를 한 겁니다. 라는 게 강유정 대변인의 지금 얘기입니다. 근데 여기서 드는 생각이 김우영 의원님, 사실 기자회견 때 백 일 취임, 취임 백 일 기자회견 때 나왔었던 얘기는 그때 내란 전담 재판부 얘기였었거든요. 지금 나오는 건 내란 전담 재판부는 엄밀하게 얘기하면 조희대 대법관이 사퇴하라는 거지 전담 재판부 얘기는 또 오히려 살짝 좀 뒤로 물러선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러면 지금 조희대 대법관이 사퇴하라고 하는 건 전담 재판부를 만들기 위한 일종의 더 크게 얘기하는 레토릭으로, 공세적인 레토릭으로 볼 수 있는 겁니까? 아니면 진짜 내려오라는 게 민주당의 얘기인 겁니까?
<clears throat> 그 조희대 대법원장이 독립된 사법부의 수장으로서 일을 잘하고 있었다면 뭐 그런 말이 나올 이유가 없었겠죠.
네. 네.
돌아보면 십이 삼 계엄 이후에 대법원의 침묵이 있었고 또 그 헌법 파괴에 대한 어, 적극적 입장 개진이 없었어요.
음.
오히려 계엄사에 법관을 파견하려고 논의하지 않았나라는 의혹이 있었고요. 그 이후에 법원 폭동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그 법원 폭동에 대해서도 어, 사법부의 독립을 지켜야 할 대법원이 적극적 입장 개진이나 그 법관회의 같은 걸 소집하지 않았었습니다. 또 지귀연 판사가 희대의 시간계산법으로 내란 수괴를 석방시켰지 않습니까?
음.
또 상고심 회부 구 일 만에 이재명 공직선거법에 대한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심으로 국민의 대통령 선출권을 박탈하려 했습니다.
음.
이런 모든 일련의 과정이 사법부의 독립을 지켜야 할 대법원장이 스스로 그 독립을 파괴했다라고 하는 것이 국민의 생각들이고 그걸 정치권은 대변하고 있는 것이고 또 지금 지귀연 판사의 내란 재판의 그 소위 침대 축구에 대해서 되게 우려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음.
그래서 내란 전담 재판부를 법원 구성법에 따라서 설치하자는 것이 입장인데 지난주에 그 반대하는 입장을 법원 회의를 소집을 하면서 그것이 이제 촉발된 그런 문제죠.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지금 말씀을 들어보면 기본적으로 조희대 대법원장이 누적된 사안들이 문제가 상당히 있었는데 그게 이번에 내란 전담 재판부를 만든다는 거에 공개적으로 반대 의사를 피력을 하면서 확실하게 트리거 역할이 돼서 공개적으로 이 사퇴하라는 얘기까지 나오게 된 거다라는 말씀이에요, 김대식 의원님.
이 대법원장은 헌법과 법치주의의 상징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우리 김우영 의원님께서도 여러 가지 말씀하셨는데 일부는 긍정적이고 일부는 맞고 일부는 저는 동감하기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재, 저, 법관들은 재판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음. 네.
어떤 행동으로 하는 것보다도 법과 원칙에 따라서 이 법으로, 재판으로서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지금 이 노골적으로 사법 흔들기를 하니까 법관들은 침묵을 하고 있지만 속으로는 부글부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엄연한 지금 현재 거대 민주당이 사실은 행정 장악했죠. 입법 장악했죠. 지금 이제 사법만 장악하게 되면은 지금 어디로 가겠습니까?
음.
우리는 예 야당이 있습니까? 적당한 그래 균제와 균형을, 견제와 균형을 이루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면은 법에 대한 상징인 대법원장을 흔들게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이 대법원이 우리가 믿을 수 있고 마지막에 최후의 보루인데 이것까지 흔들게 되면은 우리 국민들이 일방 독주로 가고 지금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되겠느냐. 이런 측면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거고 법관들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음.
왜냐하면은 법관들은 누차히 강조하지만은 재판, 판결로서 법과 원칙주의에 의해서 말을 하는 거거든요. 예.
네. 법관들은 재판, 이 재판을 통해서 결국 판결문을 통해서 얘기한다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근데 그런데 입법, 사법, 행정이 다 별개의 독립인 건데 지금 현재 민주당이 입법과 행정을 이 차지한 상태에서 사법마저도 본인들 마음대로 좀 길들이기를 하려는 거 아니냐라는 취지로 지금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러면 안 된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제가 조금 전 강유정 대변인의 정정 브리핑을 들어봤습니다만 어제 오전 내내 굉장히 좀 이 사안으로, 이 발언으로 인해서 시끌시끌했습니다. 어제 오전 상황 좀 같이 볼까요? 제가 시간대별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까 처음에 들으신 여덟 시 오십 분에 첫 브리핑이 나오죠. 아주 원칙적으로 공감한다라는 얘기가 나와서 요 얘기가 어, 공감이다라고 해서 막 속보가 뜨면서 한참 논란이 됐었죠. 근데 그리고 난 다음에 공지 문자가 출입 기자들한테 옵니다. 이거 발언 맥락과 취지를 좀 오독을 했습니다. 그게 아니라 시대적 국민적 요구가 있다면 돌이켜봐야 될 필요가 있다는 취지입니다. 라고 문, 공지 문자가 왔는데 여기서 수습이 잘 안 된 건지 그 뒤에 브리핑을 추가로 아까 제가 직접 들었죠. 수정 브리핑을 합니다. 삼권 분립과 선출 권력의 존중과 그리고 여기에 대한 원칙적인 공감을 표현한 거고 결국 난 이재명 대통령의 얘기를 다시 한번 얘기했을 뿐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여기서 그럼 끝났느냐? 그게 아니었다는 거죠. 다음 볼까요? 그리고 난 다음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열, 오전 열 시 사십삼 분에 보통 이게 브리, 이 브리핑을 하면 그 속기록이 그대로 쭉 올라옵니다. 그런데 이 속기록에 이 원칙적 공감을 이 표현 자체가 아예 삭제가 돼서 올라왔어요. 그래서 기자들이 이거 왜 삭제가 됐죠? 라고 다시 또 이의를 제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표현이 다시 들어가서 속기록이 수정돼서 올라오기까지. 그러니까 이걸 보면 오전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열한 시 삼십삼 분까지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김대식 의원님. 네.
아, 그래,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대통령실의 어떻게 공보를 담당하고 있는 대변인은 하, 언행 하나하나가 굉장히 중요하다니까요. 이 국민들을 울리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저 좌절감을 주기도 하고 희망감을 줄 수도 있는 그런 메시지를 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하나하나를 좀 더 신중하고 적당주의가 팽배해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음.
그런 신중감을 가지고 발언을 해야지 기자들이 어떤 질문한다 해서 또 바꾸고 또 바꾸고 하면은 국민들은 누구를 믿습니까? 기사를 믿습니까? 그 기자도 마찬가지잖아요. 지금 진보 성향의 언론과 보수 성향의 언론을 또 각각 의견이 다르듯이, 그러나 대통령실의 메시지는 국민들 전체에 주는 메시지이기 때문에 한마디 한마디가 굉장히 신중해야 된다.
네.
이런 점을 강조하는 겁니다.
음.
예.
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까지 여러 번 수정하고 삭제하고 다시 포함하고 이런 상황은 이건 있어서는 안 되는 거 아니, 다른 데도 아니고 대통령실인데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냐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근데 김우영 의원님, 사실 한편으로는 이렇게 말을 하고 수정 브리핑을 하고 수정 문자를 보내고 정정하고 이런 상황 자체가 대통령실도 요 해당 발언, 원칙적으로 공감한다는 요 발언 자체에 대해서 뭔가 아, 요거는 요렇게 나가면 요건 문제가 있는데라고 문제 인식을 한 거 아니겠느냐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하나의 소통의 <clears throat> 과정이라고 저는 봅니다.
소통의 과정이다.
그러니까 피드백이 있는 거죠.
네.
그 애초에 그 취지가 원칙적 공감이라고 하는 방식으로 소시 약간 오해의 측면이 있어서 그걸 이제 수정 보완을 했던 것이고, 네, 또 이런저런 논란이 반복되니까 우리는 어느 한마디가 역사의 하나의 그 사초라 그러지 않습니까?
음. 네. 그쵸.
그러니까 기록은 매우 소중한 것이어서 그래서 되게 중요한 사안이기 때문에 여러 차례 수정 보완이 있었다.
음.
만약 그런 일이 없었더라면 더 좋았겠지만 그 표현이라고 하는 것은 그 해석하는 사람의 의도에 따라서 얼마든지 다양하게 해석이 되지 않습니까?
네. 네. 음.
그런 측면에서는 오해를 최소화시키려고 하는 일종의 소통의 과정으로 좀 봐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네. 이게 약간 소통의 과정이었었고 피드백을 이 추가하는, 그래서 정정하는 그런 과정이었었다라는 건데, 근데 사실 이게 대통령실의 입장도 입장이긴 합니다만 시작은 사실 여당에서부터 시작을 했었죠. 당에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어제 정청래 대표 이렇게 얘기했다 그러죠. 직접 들어보고 오실까요?
재판 독립, 법원의 정치적 중립은 조희대 대법원장 본인 스스로 어긴 것 아닙니까? 지금이라도 사퇴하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대법원장이 그리도 대단합니까? 대통령 위에 있습니까? 국민들의 탄핵 대상이 아닙니까? 대법원장이 뭐라고?
대법원장 그리 대단합니까? 라고 얘기를 했었다라는 거죠. 여당 사퇴 총공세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지금 정청래 대표 얘기를 들어보면 김대식 의원님, 그러니까 대법원장과 대통령은 서열로 좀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 대법원장이 그리 대단하냐? 대통령 위에 있습니까? 라고 지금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 더 높은 대통령이 말하면 그 아래 대법원장은 들어야 되는 거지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저는 정청래 지금 대표가 오만하고 교만한 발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주 위험한 발언입니다. 지금 저렇게 가면은 안 돼요. 여당 대표가 저렇게 가면 안 됩니다. 설령 지금 그 대법원과 저 대통령실의 어떤 갈등과 대화 속에서의 조금 이견이 있더라도 저 여당 대표는 중재적인 역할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저 정청래 대표는 막 나가고 있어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 여의도판에서 어떤 이야기가 나온 줄 아세요? 정청래라는 삼행시가 나와요. 정청래를 청산해야 내일의 국회가 있다. 이런 <laughs> 이야기까지 나올 정도예요.
네.
그만큼 때문에 정청래 대표도 저는 대법원장이 그리 대단한가? 이런 이야기는 여당 대표로서 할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음.
이런 점을 굉장히 저는 심사숙고해주고 저것이 바로 반헌법적 이 국헌문란이다.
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청래 대표에게 다시 한번 우리 야당에서 이야기합니다.
네.
어느 언행에 신중함을 좀 보여달라. 이런 부탁을 드립니다.
네. 어, 저는 좀 정청래로 지금 좀 삼행시가 돌고 있다라고, 정청래를 청산해야 내일의 미래가 있다라는 삼행시가 돈다는데 김 의원님 들어보셨습니까?
금시초문입니다.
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금시초문이 그런 얘기 없는데 라는 취지로 딱 지금 자르셨어요. 네. 이게 지금 여야의 지금 생각의 차이가 분명히 있다라고 지금 생각이 드는데, 근데 정청래 대표만 이렇게 얘기를 한 건 아니죠. 지금 이 저희 그래픽 같이 볼까요? 지금 민주당 의원들 너도 나도 지금 비슷한 취지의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청래 대표 대법원장이 그리도 대단한가 대통령 위에 있나? 라고 얘기를 하고요. 사실 요보다 앞서서 얘기한 시작이 추미애 법사위원장이었죠. 내란범한테 면죄부를 준 사법 세탁소 역할이었다라고 얘기를 했고, 근데 문진석 의원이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내란 전담재판부 이거 위헌 주장하면 이건 내란을 옹호하는 내란 옹호자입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김병주 의원, 고속도로에서 이십 킬로미터로 달리는 꼴이다. 이거 태업 아닙니까? 사퇴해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서영교 의원, 스스로 거취 정리해야 됩니다. 아니면 탄핵 대상이다. 탄핵이라는 얘기가 지금 다시 나오죠. 스스로 거취 정리, 탄핵, 물러나야, 태업 이런 얘기가 쭉 여권, 여당 전반에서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중앙일보 만평에 이게 나왔어요. 같이 보시죠. 여기 보면 조희대 대법원장이 있는데 요 뒤에 뭐가 길쭉하게 알고 보니 의자예요. 근데 여기에 정청래 대표가 앉아서 사퇴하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물론 정청래 대표 뒤에는 더 높은 의자도 있습니다. 지금 쭉 올라가면 누군지 모르겠으나 다리만 동강동강 지금 다 다리만 덜렁덜렁해요. 추측컨대 이재명 대통령이 아니겠느냐라는 생각을 지금 해보는데 이 만평 김오영 의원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음, 주권 재민, 최고 권력은 국민이라고 아까 이재명 대통령이 말씀했잖아요.
네. 네.
그 가장 높은 데 있는 것은 대통령이 아니고 국민입니다.
국민이다.
네, 국민들이 대통령을 뽑았고 국민들이 국회의원을 뽑았죠.
음. 네.
대법원장은 국민들이 뽑은 게 아니지 않습니까?
네.
사실 그 뭐 고시패스 해가지고 우리나라의 이 사법부의 그간의 역사를 보면 그 군사 권력 때는 거기에 어떻게 보면 부합하고 수많은 반인권적인 판결, 조작 사건에 대한 판결 그런 것들이 있었거든요.
음. 네.
그 역사는 부인할 수 없는 겁니다. 그리고 윤석열이라고 하는 내란 수괴에 대한 입장은 불철저하거나 미온적이었어요.
네.
근데 국민에 의해서 선출된 권력이 개혁을 하려고 할 때는 법관회의를 소집을 해서 강력히 저항을 합니다.
네. 음.
이 불합리하고 논리적인 모순을 어떻게 혁파할 것인가.
음.
그 사법부 스스로 자정 기능을 회복을 하길 바랍니다. 그렇게 하면 간단하게 풀려요.
네.
왜 저 사법부가 내란 전담 재판부 구성을 말, 반대하는 거죠? 그 내란을 조속히 종식시켜야 되는 역사적 임무가 있는 겁니다.
음. 네.
사법부의 독립을 추구한다면.
네.
그 점을 먼저 솔선해서 사법부 스스로가 진행을 했더라면 이런 식의 사태로까지 이어지지 않죠.
음. 그럼 이렇게 한번 여쭤볼게요, 김 의원님. 네. 그러면 조희대 대법관이 좋습니다. 내란전담 재판부 만들겠습니다. 라고 한다면 사퇴 안 해도 됩니까?
아마 사퇴 요구는 좀 줄어들지 않을까. 네.
아, 만약에 내란전담 재판부를 받으면 사퇴 요구까지는 가지 않을 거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지금 보면 선출 권력이 어쨌거나 주권재민, 이 국민이 가장 우선인 거고, 그리고 선출, 국민이 이 선출한 선출, 그리고 간접 권력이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여기서 보면 사실 대법원장, 그리고 집권여당 대표, 그리고 아까 여기 국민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여기엔 지금 국민의힘 의원분들은 안 보여요. 김대식 의원님. 국민의힘 의원님들도 사실 선출 권력은 선출 권력인데 어디쯤 위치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아마 민주당에서 봐서는 아주 제일 밑에 있다고 봐야 되지 않겠어요? <laughs> 민주당 의원들이.
제일 밑이요. <laughs> 네.
자, 그런데 사실은 팔십칠 년 개헌 이후에 여덟 분의 대법원장이 나왔어요.
네. 네.
그래서 두 분이 지금 도중 사퇴를 했잖아요.
그쵸.
한 번도 없어요. 그거는 이제 오공화국 때 이런 그 군사 독재하고 그하고 한 번은 사법 파동 때인데 여기에서 행정 우리 입법에서 흔들려 가지고 대법원장을 사퇴를 시킨다?
음.
이거는 민주주의 국가가 아니죠.
음.
대한민국은 헌법의 민주공화국 아닙니까? 그리고 모든 주, 저, 이게 그 권력의 그것은 기본은 저 국민에게 있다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는 이게 냉정해져야 된다. 그리고 나는 그 이게 민주당 의원들이 너무 머리가 좋은 거가 봐. 오늘은 내란 특별재판부, 내, 뭐 내일은 국정농단 재판부, 또 모레는 또 뭐를 만들려고 하는 건지 이 언어들을 보면은 저는 굉장히 우리 국민들이 불안하게 하는 겁니다.
네. 네. 음.
여야가 왜 협치를 하고 통합을 하고 섬김의 정치를 하고 합의 정치를 하라고 하는, 하겠습니까? 국민들을 안정시켜야 되거든요. 누차 강조하지만은 국민들이 정치권을 걱정해서 되겠습니까?
네.
정치가 국민들을 걱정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게 저는 굉장히 이 시대에 정말 안타까운 면이 있다.
음.
그래서 집권 여당, 민주당이 거대 여당을 가지고 있고 대통령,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입법부, 사법부, 저, 저 행정부까지 장악을 했기 때문에 사법부까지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 너무 오만하고 교만해서 결국은 낭떠러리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형국이다.
네. 음.
그래서 이때 정말 국민 앞에 겸손해야 되고 우리 민족 앞에 겸손해야 된다.
네.
예, 이런 말씀을 내가 특별히 드립니다.
지금 김대식 의원님 말씀을 잘 들어보면 민주당을 막 들었다 놨다 하세요. 처음에 머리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라고 말씀하시면서 내란 전담 말고 뭐 국정농단 이 전담 재판부도 하고 뭐 무슨 재판부도 하자고 하는데 결론은 또 이렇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그래서 국민들이 더 불안해합니다 <laughs> 라고 또 결론을 내시긴 했어요.
음. 음.
그래서 이 요지는 이러면 안 됩니다 라는 취지로 지금 말씀을 하신 건데 사실 지금 사법부는 지금 이런 분위기에 대해서 이런, 이런 지금 이 대법원장의 사퇴를 요구하는 여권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느냐. 조선일보 같이 볼까요? 이 선거법 파기환송 판결, 그 보복이 이리 노골적일 줄이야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재명 대통령 대선 전에 있었던 선거법 위반 혐의, 이 파기환송심, 그게 결국 보복으로 돌아왔다라는 건데 잠깐 영상 보고 오실까요?
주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원심 판결을 파기하고 사건을 서울고등법원에 환송한다.
그 다 끝난 줄 알았더니 또 대법원이 파기환송을.
제가 제가 이 많은 과정 중에 제일 황당한 거였어요.
다른 것들은 어느 정도 예측을 했는데 이거 전혀 예측 못해. 일종의 특종일 수도 있는데 그 얘기를 하면 대법원 쪽에 저한테 직접은 안 오지만 이 소통들이 일부 되잖아요.
예. 예. 예, 예.
사람 사는 세상에 이게 없을 수 없거든요. 제가 들은 바로는 빨리 정리해 주자 했다고. <laughs> 빨리 기각해 주자.
어.
그랬다고 해요. 그런데 어느 날 바뀌었대요.
예.
갑자기.
조, 어, 조희대 대법관 대법원장이.
네, 갑자기 바뀌었대요. 그 과정은 뭐 말하기 그렇고 갑자기 바뀌어서 저는 선고한다 그래서 아 고맙구나 이런 생각했다니까요.
네.
아 빨리 해주는구나.
아니.
김의영 의원님, 지금 보면 이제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파기환송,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심 때문에 민주당이 우리한테 보복을 하는구나라고 사법부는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법의 정의는 그 외피마저도 정의로워야 한다.
네. 음.
그러니까 절차가 얼마나 중요한가. 근데 어, 상고심으로 회부된 지 구 일 만에 칠만 페이지에 달하는 사건 기록을 구 일 만에 대법관들이 읽고 판결을 했다는 얘기예요.
네. 음.
그리고 대부분의 어제 그 소위 패스트트랙에 대한 결심 공판이 있었죠. 육 년이 걸렸습니다. 육 년. 일 심도 아니에요. 결심하는데 육 년이 걸렸는데, 네, 어, 막강한 대통령 후보자에 대해서 대법원이 상고심 재판을 구 일 만에 했다.
오 년 팔 개월. 네.
이거야말로 히틀러나 하는 일 아니겠습니까?
음.
조희대는 제가 봤을 때는 말은 윤석열이에요. 윤석열이 했던 헌법 유린, 그걸 사법부의 수장이 법의 이름으로 한 것입니다. 이런 모순이 어디 있습니까?
음.
그리고 헌법에 보장되어 있는 권력에 대한 선출권은 국민에게 있다.
네.
선거운동의 자유도, 자유도 보장되어 있어요. 근데 그걸 자신들이 대법관 열 명이 국민의 선출권을 뺏어가려고 한 겁니다. 그러니까 서울고등법원에서 파기환송심 날짜를 변경했지 않습니까?
음. 네. 그 지금 말씀을 들어보면 일단 여기에 보복이라는 단어를 붙일 수 있느냐 없느냐는 분명히 입장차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일단 그때 유죄 취지로 이 대선을 앞두고 파기환송을 했었다는 그 자체를 봤을 때 그거 부적절하지 않았느냐. 그게 지금 조희대 대법원장이 사퇴하라고 얘기하는 근거로 지금 민주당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건 맞아 보여요. 김대식 의원님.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최후의 보루가 어딥니까? 대법원 아닙니까?
네.
저는 뭐 법의 전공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대법원에서 판결이 난 이 상태를 믿지 못하면은 어떻게 또 이, 이런 그 삼권 분립뿐만 아니라 모든 이 자라나는 청소년들에게 교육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음.
우리 마음에 안 들면은 대법원의 판결도 우리 그 자기 뜻대로 되지 않으면은 이거는 뭐 무효다, 안 되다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무엇을 믿고 하겠습니까? 이거 뭐 보복이다, 보복 아니다 이런 차원을 떠나서 우리가 제일 믿어야 할 곳이 두 군데가 있어요.
음.
다 믿어야 되겠지만은 대법원하고 헌법재판소 아니겠습니까?
네.
그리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아니겠습니까?
네.
이런 곳은 우리가 확실하게 믿고 의지해야 선거관리도 그렇고 법의 문제도 그렇고 또 헌법에 관계된 문제도 그렇지 않겠어요. 이게 판결이 최종 심판의 판결이 났는데 이거를 뒤집어져 가지고는 우리가 무엇을 믿고 의지를 하고 어, 결정을 하겠어요.
음.
이런 문제가 대두가 된다. 이거 보복이가 보복 아니다. 이런 차원을 떠나서.
네.
그렇지 않겠어요?
네. 그러니까 마지막 최후의 보루가 대법원인 거고 헌재인 거고 그런 건데 거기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한다고 한다면 이게 입법, 사법, 행정이 지금 삼권이 분리가 됐다고 독립이 각각 독립이 됐다고 볼 수 있는 것이냐라는 취지의 지금 말씀을 하셔서.